한일톱텐쇼를 찾아주신 아주 특별한 예, 신들이 있습니다. 김소현 씨, 마이클리, 손준호 씨.
이 뒤에 우리 슈씨 불러야 되는데 大丈夫ですか?
김소현의 당신!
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.
누가 가장 마성일까요?
그냥 골라도 돼요, 진짜?
당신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.
진짜 사랑에 빠졌어요 지금.
성은 김, 이름은 티에스. 잘한다. I love you. 네 모습 지워질 때까지.
차트 정상을 향한 신들의 전쟁!